아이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크리스마스가 다음 주로 다가왔는데요. 북한 이탈 청소년과 편부모 아동들에게 맛있는 크리스마스 선물이 배달됐습니다. 박하나 기자입니다.
경기도 농업기술원 조리실에 모인 향토음식연구회 회원들. 고소한 쿠키 냄새로 조리실을 가득 채웁니다. 달걀을 깨고 곱게 준비한 밀가루로 반죽을 만들고 예쁘게 모양을 잡고 썰어 오븐에 넣자 바삭한 쿠키가 되어 나옵니다. 간식 만들기에는 아직 서툴지만 누군가에게 나눌 수 있다는 것으로도 보람을 느낍니다.
웰빙 먹거리 과정 교육을 통해 가지고 배운 거를 이제 어려운 이웃한테 같이 나눔 행사를 있어서 좀 더 많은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
완성된 쿠키와 앙금 가득한 만주, 파운드 케이크는 북한 이탈 청소년 보호시설과 편모, 편부아동 보호시설에 전달됐습니다. 관심과 사랑에 그리운 아이들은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 시기에 쿠키를 선물받아 그 달콤함에 즐겁기만 합니다.
센터가 어려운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조손이나 또는 부자 가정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래서 연말 연시 되면 이렇게 후원해 주시는 따뜻한 분들이 계셔서.
어른들의 따뜻한 사랑의 마음은 아이들이 밝은 꿈을 꾸며 희망찬 새해를 맞이할 수 있게 만듭니다. 경기주TV 박하나입니다.